2022 고2 3월 생명과학 원모의고사 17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는 최근 모의 파이널 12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catalase의 작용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다. 우리 열심히 했죠. catalase. 자, 이거 뭐더라? 과산화수소를요. 그죠? 촉매분해, 생체촉매, 그죠? 효소 분해시켜서 물하고 산소를 만들자. 될까? 반응식 개수 맞추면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가 맞죠. 됐죠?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요. 생간이식거란가. 자, 여기에 catalase가 있죠. 그죠? 증류수 100ml를 이용해서 간 추출액을 준비한다. 삼각 플라스크 A와 B에 표와 같이 용액을 넣고 반응을 관찰한다. 자, 갑시다. A, B. 자, 둘 다 과산화수소 있네요. 됐죠? A에는요, 간 추출액을 넣었고요. B에는요, 됐죠? A에는 증류수를 넣었어. 둘이 비교하려고 그런 거죠? 비교하려는 겁니다. 됐죠? 간 추출액에 뭐가 있다고? Catalase 이 반응 되는 거지. 갑시다. 따라서 A는 변화가 없고요. 됐죠? B는 거품. 자, 이 거품이 뭐야? 위에 있잖아. 산소. 산소. 됐죠? 괜찮죠? 문제 없습니다. 갑시다. 기역번. A는 실험군. 자, 뭔가 실험을 한 거니? 증류수를 넣었다는 거는요, 요거랑 간하고 비교하려고 똑같은 양을 넣어준 거야. 이건 대조군이야. 비교 기준. 됐죠? 이게 실험한 거죠. 이거 넣어서. 그죠? 이게 실험군입니다. 됐죠? 대조군은요, 기준이야, 기준. 변화 없는 거야. 그대로야, 그대로. 됐죠? 뭔가 변화를 준 거죠. 됐어? 그 다음에 양을 똑같이 맞춰준 이유는 그래야지 공평하지. 그래야지 요걸로 딱 비교할 수 있는 거죠. 요거 넣은 거랑 안 넣은 거랑. 그죠? 될까? 되겠지? 자, 기역번에 A는 실험군 아니고 대조군입니다. 대조군. 틀렸고. 되겠지? 니은번에 기역에 산소가 있다. 거품에 산소. 그렇죠. 맞네요. 니은번에 반응이 끝난 후. 잘 봅시다. 자, 반응이 지금 봤더니 됐죠? 과산화수소가 물과 산소로 되네. 기포가 많다는 얘기는요, 이게 많이 줄었다는 얘기죠. 됐죠? 왜? 이게 이렇게 변하는 거니까. 될까? 그럼 볼까요? 자, B는 기포가 많죠. 그죠? 그러면 H2O2는 많이 줄었겠네. 얘는 변화 없으니까 거의 안 줄었겠죠. 될까? 그러면 따라서 과산화수소 양은 B가 A보다 적다? 그렇겠죠. 기포 때문에 많이 줄었잖아. 기포가 많이 바뀌었잖아. 그죠? 될까요? 맞는 말이네. 되겠지? 따라서 2022 고2 3월 생명과학 원모의고사 17번 문제 선생님 교재 12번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